생존 십, 파괴 영. 현재 당신의 눈앞에 있는 종이에는 당신이 해야 할 일에 대한 글이 적혀 있는 종이로 분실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서론. 당신은 저희 주공아파트의 아파트 뒤쪽 나무 관찰자라는 직책으로 오셨습니다. 굉장히 생소한 직업일 테지만 해당 규칙서에 적혀있는 내용대로만 하시면 문제될 일이 없습니다. 해당 규칙서는 당신이 들어와 있는 아파트 뒤쪽 나무 관찰 장소에 있는 한 절대로 훼손되거나 내용이 바뀔 일이 없으니 안심하시고 해당 규칙서에 적혀있는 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일단 규칙을 설명드리기에 앞서 출근 전 문자로 온 내용을 확인하셨기를 바랍니다. 그렇다고 지금 확인하는 것은 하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 가지고 계신 휴대폰은 전원을 끈 채로 옆에 놓여있는 작은 상자 안에 넣으십시오. 절대로 지금 이 시간부터 상자 안에 담긴 핸드폰을 만지시면 안 됩니다. 당신의 휴대폰은 이곳에서 당신의 손을 떠난 그 순간부터 이미 당신의 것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무사히 이 일을 마치고 퇴근하실 날이 된다면 다시 갖고 퇴근하셔도 됩니다. 돌아와서 해당 관찰 장소 안에 들어오기 전 반드시 앞에 열 그루의 나무가 존재하는지 확인하시고 들어오라 문자를 보냈습니다. 만약 확인하지 않고 들어와서 눈앞에 보이는 나무가 열 그루가 아니라면 당장 휴대폰을 가지고 밖으로 나가시길 바랍니다. 나무가 열 그루가 아닌 그곳에 들어간 순간부터 그곳은 이곳이 아닌 다른 곳이며 현재 다른 곳으로 들어간 분들에 대한 생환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알아서 빠져나오시기를 바랍니다. 본론. 앞에 나무가 무사히 열 그루라면 당신은 앞으로 십 일간 해당 장소에서 생활하게 되실 예정입니다. 당신의 뒤쪽 서랍에는 십 일간의 식량이 존재하며 이곳에서 생활을 하는 동안 하루에 한 번 규칙서에 적혀있는 내용을 따라하시면 남은 시간은 식사를 하셔도 되고 잠을 주무셔도 되는 등 자유시간이 주어집니다. 해당 자유시간은 휴대폰을 만지는 것과 밖을 나가는 것 외에는 무엇을 하던 상관이 없습니다. 당신이 할 일은 하루에 한 번 나무의 상태를 파악하고 그에 따른 행동을 하면 됩니다. 해야 할 행동은 밑에 내용에 상세히 적어 놓았으니 빠짐없이 보고 행동을 취하시길 바랍니다. 생존 십, 파괴 영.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생존 구, 파괴 일. 파란 버튼을 한번 눌러주십시오. 만약 파괴되어 있는 나무가 보통의 원기둥형 나무가 아닌 세모, 별 또는 다른 괴상한 모습인 경우 그 나무는 가짜입니다.
가짜 나무가 있는 날은 생존 플러스 일만큼의 행동을 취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생존이 팔, 파괴가 일, 가짜가 일이라면 생존 구, 파괴 일에 적혀져 있는 행동을 취해주시면 됩니다. 가짜 나무는 다음날 진짜 나무로 되돌려져 있을 것이며 이것은 이 밑으로 적혀있는 모든 수칙에 적용됩니다. 생존 팔, 파괴 이. 파란 버튼을 두 번 눌러주십시오. 책상 밑 서랍을 열면 밀집 인형이 하나 있을 것입니다. 밀집 인형의 얼굴이 나무를 향하게 두십시오. 가끔 나무 근처 풀숲에서 소리가 날 것입니다. 무시하셔도 괜찮습니다. 생존 칠, 파괴 삼. 파란 버튼을 세 번 눌러주십시오. 밀집 인형이 있던 서랍에 새끼줄이 있을 것입니다. 그 새끼줄을 밀집 인형에게 목도리처럼 둘러주십시오. 그 후 이 번처럼 하시면 됩니다. 가끔 나무 근처 풀숲에서 무언가가 지나갈 것입니다. 형체가 파란색이라면 무시해도 괜찮지만 빨간색이라면 유리를 한번 강하게 쳐주십시오. 생존 육, 파괴 사. 보라 버튼을 한번 눌러주십시오. 밀집 인형에게 둘렀던 새끼줄을 밀집 인형의 목에 단단히 묶으십시오. 그 후 이 번처럼 하시면 됩니다. 가끔 부서진 나무에 무언가가 앉아 있을 것입니다. 형체가 파란색이라면 무시하시면 됩니다. 빨간색이라면 벽면에 걸려있는 마이크에 대고 소리를 크게 지르십시오. 당신에게 당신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 소리는 그 형체에게만 들릴 것입니다. 그러면 그 형체는 사라지고 없을 것입니다. 생존 오, 파괴 오. 이쯤 되면 낮인데도 불구하고 바깥이 조금 어두울 것입니다. 밀집 인형이 있던 서랍의 오른쪽에 있는 작은 서랍 안에 들어있는 디지털 시계를 이용하십시오. 보라 버튼을 두 번 눌러주십시오. 새끼줄으로 묶은 밀집 인형을 천장에 매다십시오. 이 순간부터 앞면 뒷면은 의미가 없어집니다. 형체는 당신과 나무 사이 그 중간에 있을 것입니다. 이쯤에서는 보통 형체가 두 채 이상 나타나지만 만약 형체가 하나만 존재한다면 그때부터 뒤에서 느껴지는 한기를 신경 쓰지 마십시오. 해당 시설에는 에어컨이 존재하지 않으며 항상 일정 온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한기를 무시하시면 금방 형체는 사라질 것입니다. 만약 밖에 형체가 두 채 이상이라면 무시하십시오. 나무가 다섯 개까지 존재하는 한 당신은 반드시 안전합니다. 생존 사, 파괴 육. 보라 버튼을 한 시간 간격으로 한 번씩 총 세 번을 눌러주십시오. 시간은 디지털 시계를 이용하십시오. 밀집 인형이 있던 서랍에 칼이 들어있을 것입니다.
줄에 매달려 있는 밀집 인형의 팔을 모두 잘라주십시오. 가끔 무표정이었던 밀집 인형이 웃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 칼로 입을 도려내 주십시오. 도려내었다면 바깥의 형체들에게 도려낸 입을 던져주십시오. 유리가 막고 있다 생각하겠지만 통과될 것입니다. 형체들이 도려낸 입을 다 먹었다면 그날은 음식을 먹지 마십시오. 물 정도는 괜찮습니다. 형체들이 당신에게 말을 걸 것입니다. 무시하십시오. 흐렸던 형체가 조금 선명하게 보일 것입니다. 참을 수 없는 역겨움이 몰려온다면 침을 뱉으십시오. 형체들이 당신의 침을 핥아 먹는다면 그날은 물도 마시지 마십시오. 해당 금식은 다음 날 오전 열두 시 영 분부터 해제됩니다. 생존 삼, 파괴 칠. 파란 버튼과 보라 버튼을 네 번씩 눌러주십시오. 유리 위에 있는 커튼을 쳐주십시오. 이날부터 나무는 하루에 무조건 한 개씩 파괴되며 나무가 모두 파괴되기 전 약속된 십 일이 모두 끝나기를 기도하십시오. 줄에 매달려 있는 밀집 인형의 다리를 모두 잘라주십시오. 생존 나무가 네 개일 때 입을 도려냈다면 밀집 인형의 눈도 같이 도려내 주십시오. 밀집 인형의 팔과 다리는 밀집 인형이 있던 서랍에 다시 넣어 주십시오. 눈을 도려냈다면 알약을 먹듯 밀집 인형의 두 눈을 물과 함께 삼켜주십시오. 이 순간부터 오전 두 시부터 오전 네 시까지는 잠을 자면 안 됩니다. 차라리 먹을 것으로 잠을 달아내십시오. 커튼 뒤로 유리를 긁는 소리가 나겠지만 이 정도는 무시하셔도 됩니다. 다만 유리를 긁는 소리가 아닌 유리가 갈라지는 소리가 났다면 식량이 들어있는 가방을 밖으로 던지십시오. 먹을 것이 사라지겠지만 목숨보다 귀한 것은 없습니다. 생존 이, 파괴 팔. 파란 버튼을 한번 눌러주십시오. 밀집 인형의 몸통을 잘라주십시오. 만약 어제 식량을 던져버렸다면 오늘은 밀집 인형의 몸통을 먹으며 버티십시오. 그다지 유쾌한 기분은 아닐 테지만 열량은 충분합니다. 그 후 새끼줄과 밀집 인형의 머리는 밀집 인형이 있던 서랍에 넣으십시오. 커튼이 붉게 물들고 말을 거는 소리와 유리를 긁는 소리, 비웃는 소리 등 여러가지 소리가 겹쳐 들려올 것입니다. 시각이 오전 네 시를 넘었다면 차라리 잠을 자십시오. 오늘은 그다지 적극적이진 않을 것입니다. 생존 일, 파괴 구. 보라 버튼을 한번 눌러주십시오. 만약 오늘이 마지막 십 일째라면 그들은 모두 물러갔을 것입니다. 커튼을 쳐도 됩니다.
하늘은 맑을 것입니다. 식량이 남아있다면 남은 식량들로 소소한 파티라도 하십시오. 물론 아직 당신의 휴대폰을 만지는 것과 밖으로 나가는 것은 금기시됩니다. 만약 오늘이 마지막 십 일째가 아니라면 밀짚 인형이 있던 서랍을 다시 열어주십시오. 튼튼한 밧줄이 하나 있을 것입니다. 어디에 사용해야 할지는 개인에게 맡깁니다. 사용하기 싫다면 그대로 서랍을 다시 닫고 잠을 주무십시오. 생존 영, 파괴 십. 빨간 버튼을 한번 눌러주십시오. 휴대폰을 만지십시오. 이상입니다.
까지가 규칙서의 내용이다. 바깥에는 열 그루의 나무 중 네 개가 파괴되어 있다. 첫날인데.